오케이, 영도끼 챙겨왔다.
도끼론.
이란 게 뭐야? 정면에 있으면 날아가는 거야?
뒤에 있으면 날아가서 사람들이 많이 눕는데 거기 안 맞을 정도는 돼야지 이제. 깰만하다는 거죠.
야, 근데 이거 씨발 헤드 딜러들은 이거 어떻게 딜하냐? 죄다 헤드에서 나오는 딜.
그러니까 딜해도 되는 딜러 게 있어. 많이 안 차는 거. 맞아도.
게이지는 게 존나 악질이야 진짜.
아, 시간도 나쁘지 않네.
이 사람 방송 중이랬는데.
연계. 어, 어떻게 알았지? 상원이?
뭐라고?
안 오는데?
알았어, 저기 갔다.
줄이 없으면 연계해서 줄 달고 있는 애가 저기 갖다 줘야 되잖아.
맞아.
응.
나는 승원이랑 같이 가야겠다. 잠깐만. 성원아 대답해야지. 어,
대답해 motherfucker.
<laughs> 대답해야지.
아이씨, 나 가만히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
대답을 안 하니까 알지. 씨.
<laughs> 전쟁가? 아 지랄.
파티면 내부는 인파랑 블레가 가나?
그렇다는 것 같은데?
사실 진짜 뭐가 뭐 어디가 뭘 가든 상관이 없는 데라.
보셔 방송보다 창현이 방송이 더 재밌겠군.
조금 느리긴 한데. 아, 내가 써야 되는 파티인데. 내가 다 먹는 파티라.
뭐 치적이 80%였는데 저거 해가지고 90%, 100%인 거 아니야?
나 치적 70 나와.
아 그래? 테스니 83% 나오던데 언제?
왜 이렇게 높아? 내가 아드가 1이라 그래.
아, 캐스요.
아 아드참 그런가?
지훈인가 보네. 와, 진짜 안 될 뻔했는데? 잠깐만. 블레 인파 없어서 그렇겠지? 얘 케어 좀 잘하는 듯?
신기 왔어?
잠깐만. 너무 많이 잡혔네? 존나 아프네, 씨.
아, 지금 과자 먹으면서 맥주 먹고 있는데, 그 파티 이름 그 과자 존나 큰 거 가져갈 걸, 지금
Wow, shit.
과연 찌르기 몇 명이 뒤질지. 살았다.
내려가라.
이걸 넘겼으면은 이제
사과는 깼지.
그치. 어 아닌가? 또 걸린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애들 있을 때도 많이 주던데?
근데 죽으면 접어야지. 으아! 어, 뭐야, 나 활력 없었네? 실수가 나온다.
이거 더 아래로 가는 사람이 어딨어, 씨. 어이, 씨발. 들어와! 걸린 거 같지 않네.
카운터 치고.
아, 헤드가 안 보여. 뭐야, 이거. <laughs>
자, 잘 그렸노.
야, 움직여! 얘들아, 나 왠지 너네라면 깰 수 있을 것 같아.
말 하지 좀 봐라.
근데 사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간이 중요한 거라.
기대할수록 더 많은, 기대할수록 더 많은 배신을 당한다고. 아직도 잊었나?
아, 영전 때 실수만 안 나면. 수고리.
여기서 잡기가 나와야 진짜인데.
아, 아까 포셔방에서 씨발 5명인가 6명 잡히던데? 방금 라우리엘이었는데 씨발 무섭다. 갔다. 아, 이거 씹으면 안 되는데. 올라가니까 포션을 좀 쓰게 되긴 하네. 불안하게 왜 물음표 하고 있어. 이격은 워로드가 하겠지? 그렇다네.
<laughs>
이격 못하니까 천천히 가야지.
1기가 못 잡아서 터지는 거 한번 보고 싶어.
<laughs> 그래서 저,
너 이때 시간 남더라. 그냥 궁 써도 될 듯?
아, 씨발, 괜히 썼다.
아, 근데 네 돌풍 써가지고 돌풍 전에 말한 거긴 한데.
시간대 안 쓰네?
어, 그러게? 샨데 왜 안 써?
공대장에 들어왔네?
아닌데? 이것 때 쓰면 안 되는데? 어, 늦었다.
그러게.
이거 그러면은 끝까지 가서 아제나 다음에 쓰면 돼.
아, 나 뭐.
그 40줄쯤에, 30줄쯤, 20줄? 그때쯤 쓰면 돼.
공대장도 알고 있어서 안 쓴 거 같은데?
아닌데?
아, 그러네.
모르는데. 마지막에 쓴다고 말해주면 돼. 알겠지?
뭐 안 쓰고 이따가 차면 쓰겠지, 그때 가서. 자꾸 씹게 되네, 이제. 진짜 안 좋은데. 체방딸이고 뭘 씹을라 그래. 난 사실 일반 패턴에서 그냥 샨디 안 썼으면 좋겠어. 효과 나오면 너무 위험해.
그 똑같은 속도에 쓰면 돼. 카운터.
근데 그거 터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. 괜히 안 날 사고가 나는 거니까 그냥 깨는 건데. 더 쉽긴 하겠지만 이럴 때 쓰면 뭐 개좋지 뭐.
이런 패턴에 쓰는 거지. 그 반짝하는 순간 쓰면은 되는 것 같던데, 이것도. 이것도 되고.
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.
이것도 나쁘지 않은데. 와, 제섭이 이관 깼는데?
금방금방 하네? 헤비아가 쉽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야.
역시 재서의 마포구 소방관.
잘하니까 깨는 거겠지. 벽화하고. 다리 안 맞네. 빠져있는 연습 좀 해야겠다 저거. 버스 받고 오네. 야, 빨리 와라. 빠르네.
패들 말하는 거지, 창현.
나 가끔 펫이랑 헷갈린다 진짜.
<laughs>
안 뜨면 블레이드. 어, 아, 11시, 1시.
됐어, 됐어, 됐어.
1시, 11시란다, 11시. 다행이다. 진짜 바드 뭐하냐?
<laughs> 됐잖아. 됐으면 됐어. 야, 54줄이야. 얘네 왜 이렇게 세냐? 아니, 뭐야? 뭐임? 역대급 딜이네. 피가 달긴 다는 거네. 어, 수연이니까 안 써도 되겠죠? 존나 아프네, 씨발 새끼. 돈 안 받는데.
어, 이번 말해야지. 이승원 뭐 하냐?
카던이요.
어, 어, 그래.
왜요?
아, 아닙니다.
무슨 문제라도?
뭐가 필요하대.
말하는 싸가지 좀 보소.
<laughs> 우와.
응?
보스.
나 왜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지?
또 줄였어.
안 건드렸어.
안건 조지. 와, 씨발.
아, 저 새끼 싸가지 보소.
셋째도 구라.
그 창현이 성공하면은 축하해주고 리튼하면 다시 윈도우 설치하러 감.
오케이.
오케이.
축하해줄 준비해. 샴페인 터트려라.
아직 아니잖아, 씨. 한 10분 더 봐야겠네.
느낌 있어. 얘네랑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 이 뭔가 느낌적인 느낌.
드디어 502 초사이언 각성을 하는 거야?
나 알아준 팀원들에게 보답을 할 차례다.
근데 진짜 딱 화면이 딱 프리저네. 프리저도 기본 모드 있고 1단계, 2단계, 3단계 있잖아.
개소리냐 이거. <laughs>
너 나메크성 안 봤어? 씨발?
안 받겠냐고.
어?
쏘구리.
프리저 완성형 프리저가 6관이고.
한번 개소리로 내 정신 빼놓지 마. 제발. 나 이따가 제일 무서워.
잔디 안 차겠다, 이거. 뒷벌라서. 막 40초쯤에 살 줄 알았는데. 그 전에 넘어갔다.
빠른 거 맞아?
근데 어제가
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그렇게 느리지도 않아.
트라이 치, 트라이 치고 빠른 거야.
더 빠른데?
이게 try 치고 빠른 거야.
어제 너 4분 14초 남아서 한 명 죽었는데.
아니 근데 4관은 이게 try가 try가 아니야. 5관 6관 가는 애들은 이미 익숙해진 거야. 이미 얘들은 4관 숙련이야.
응.
하지만 그 격돌 파티는 왜 그랬는데.
어?
그 격돌 파티는 왜 그랬는데. 너 궁 바꾸고, 궁, 궁 바꾸고.
아니 거기는 5관이잖아. 4관은 다 익숙해야지. 1파티 딜람스 2파티 회수. 6관문까지 간다는 마인드구나 너.
진짜 그냥 주술회전이 했구나. 이거 영역전개라고 하네 이걸. 패턴 이름.
이게 다 주술회전 때문이죠.
주술회전 만약에 없었으면 뭐라고 했을까?
료이키 텐카이.
아니 씨발 주술회전 없으면요. 병신.
욕하지 마.
어.
아, 왜 안 가? 이게 안 잡혀? 아이 슈발 진짜 뭐하냐?
이게 안 잡히냐고 해서 잡혔습니다.
그랬구나. 왜 이렇게 움직여 싸냐 이 새끼 이거.
그 애새끼 왜 이렇게 딜 못하게 움직이냐? 원래 저래?
오늘따라 더 심하네.
음.
가만히 있질 못해.
이런 딜 패턴 아니고는 딜 못함. 제가 좀 날려서.
약간 TN이네 이 새끼.
7, 6,
저건 뭘 보고 하는 거야?
6.
팔 위치?
음.
어, 칼 방향이 달라. 아, 잡혔다.
근데 근데 좀 빠른데?
포지션, 나비, 극딜, 극딜 타임.
아, 계속 잡히네 나.
뭐, 쟤 조로냐? 몇 연속 때리냐?
아, 위치 존나 배드.
극딜 타임, 극딜 타임.
개씨 배드.
아니, 아직 괜찮아. 20초 남았어. 10초 남았어. 10초 남았어. 중앙 먼저.
아, 좆됐다.
아, 저 끝나고 할 것 같은데?
아, 제발요. 바로 할 텐데 이거.
끝나고 바로 할 것 같은데?
실수 무조건 나오는 텐데.
아, 빠져, 빠져. 아니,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왜, 아, 까비.
아니.
됐다. 절반이 와 이거 진짜 어렵겠는데?
아, 이 정도 충분하다. 거리 충분해.
봐도 나한테 써주는 거 봐라.
그래! 너희들이라면 할 수 있어!
오, 어, 웬일이냐?
어, 충분했어, 우리 충분했어.
나 무조건 하면 죽을 줄. 사실 나도 무서워, 씨발. 내가 실수할까봐 내가 제일 무서워.
거의, 거의
찌르기 조심, 찌르기 조심. 뭐야, 안 맞았냐? 아무도? 새로 오셨는 줄.
6시를
와, 다행이다.
뒤로.
날렸.
오, 뒤로.
와, 진짜 다행이다. 근데 잘해.
네, 딜이 좀,
패턴이 좀 병신같이 나와가지고 지금 딜을 못하고 있는 거지.
이제 좀 맞으면서 찍고 안으로.
진짜 지금 패턴 개병신이야. 지금 딜을 못해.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음.
이것도 딜 타임.
아, 얘네들이라면은 리트나도 또 할 생각 있어?
이것도 딜 타임 안으로.
애들이랑 해야지.
애들도 같은 마음일까?
그건 모르지.
아, 두 번, 세 번째인가? 두 번째인가? 이거 너무 많이 나온다.
지금 5관 패턴 그냥 개조트야 그냥. 아, 씨발 죽었네. 아,
아, 괜찮아. 이거 하고, 딜 타임에서 2초만 까면 된다, 이거. 바깥쪽으로 스페이스, 한류?
근데 어떻게 쟤네 저기 있냐? 갈망이 없는 거 이렇게 있네.
궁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저거 하프 안 깔고 저 반격인데?
터질 것 같은데? 와, 이게 안 터져?
아, 저게 반격이야?
어?
응.
무섭다.
15줄.
10줄 남았어.
영전은 몇 분마다 나와?
3분 40초 나올 거임. 못 밀면. 3분 45초.
2분 30초마다 나오는구나. 근데 7줄.
아, 못 가나? 못 빼나? 못 빼나?
해야 돼.
어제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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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됐다.
와, 5초 남기고 뺐네,
이러면 영잘 보고
나이스!
5초 남기고.
이러면 게이득이.
너네라면 할 수 있어, 얘들아! 우리만이 할 수 있어!
이런 클리어율 존나 많이 높아짐. 이거 안 죽기만 하면 된다. 미리 못해도.
우리만이 할 수 있다. 집중.
아니, 이러면 나 윈도우 설치 못하는데, 창현.
아, 좀 닥쳐봐. 나 집중 좀 할게. 미안해.
야.
1, 2, 3, 4. 와, 저거 밀려서 죽는 상상함, 진짜.
무력? 어, 무력 좋은데?
달리기.
야, 무력 좋은데?
형, 조용히 좀 해봐.
궁, 궁.
한 새끼 죽었고.
아, 이거 아직 클리어?
됐다.
무력됐어. 이제 그냥 들어가면 돼.
와,
그냥 계속 딜해. 쭉 딜해.
근데 얘, 이, 어,
영전 이거 좀 있으면 나와. 2분 40초쯤 나오고, 아, 뭐야. 아, 10초 안, 아, 씨. 아, 나 직전에 들어왔구나.
지금 창현이 카멜 숨소리까지 다 듣고 있어.
남노.
괜찮은 게 암수 들고 있는 1파티가 주는 게 아니라 2파티가 주는 거라. 나쁘잖아.
근데 그거 다 쓰기 전에 어차피 끝나지 않아? 시간?
아니야, 아니야. 다 써. 3명이면. 이것도 계속 딜 타임.
스킵.
이것도 계속 딜 타임. 쭉 계속 딜 타임.
와, 이것만 줬으면 좋겠다 진짜.
이거 끝나고 딜 타임.
아유,
아, 잡혔다. 이러면은 나타나고 딜 타임. 공카 찾거든? 뒤로, 뒤로, 뒤로. 이거 공카를 뭘 끄는, 영전 끄는 캐슬려나?
그치?
그랬으면 좋겠네요 지금.
베스트는 정산 안 보고 영전 보면서 공카 쓰는 거거든.
나 아까 저 카운트는 어떻게 치냐?
저거는 리퍼 정도밖에 못 칠 듯?
어, 유도, 유도, 유도.
6관은 간 거 같은데?
이거 정산 본다. 이 파티 딜 속도가. 아, 그냥 공카 쓰고 싶은데?
근데 원래 이렇게 광복화 1분 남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냐?
50초에 그냥 공카 쓰면 안 되나?
확실할 때 하는 게 맞을 듯? 근데는 잘하네.
영전 나오거든? 50초에? 40초나 50초에 영전 나오거든?
그 영전은 스킵해줘, 카단 쓰면?
어.
음.
이러면 정산을 볼 듯?
그
정산 영전 볼 것 같은데? 이러면
카단 저거 1번, 2번 뭔 차이야?
못 끊었죠? 끊었냐?
끊었다.
이러고 딜해야 돼. 딜 쭉 해야 돼. 쭉 해야 돼.
밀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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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어.
어, 밀었다, 밀었어.
와, 카단 개멋있네.
아, 6관 씨.
줄 수가 안 보였어. 스킬 X 끝까지 봐야 돼. 정산 2분 봐야 되거든.
아,
2분 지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. 11분까지 보면 돼.
한 명이 죽어서 오히려 이것도 봐주네.
아, 맞네.
암수 썼네?
모니터가 됐네. 그 1파티 2명이 오간에서 들고 1명이 6관.
아, 맞네. 4-1에도 써야지.
어.
잘하자. 될만하다 얘들아.
암수 브리핑 안 하네? 그냥 6관에서 터는 한 명이 다 털면 되긴 해. 그 한 명 6관에서 턴다 했으니까. 조우, 반카, 공카 이렇게 세 개 쓸 거야.
창현 6관 처음 온 거야, 창현?
아니,
아니, 두 번째.
두 번째야? 진짜 킹게 왔네.
세 번째인가? 두 번째인가?
두 번째일걸?
창현 이게 진짜 막차다.
나한테 이게 진짜 마지막 기회 같아.
일단 우리 뭐 말 걸지 말고 조용히 해주죠. 집중하라고.
이거 사라지면 무조건 스페 써라.
응.
그리고 처음 보는 장판 깔리면 무조건 성부 쓰는 거고.
아, 알지, 알지.
그거만 기억하면 된다.
근데 그거 피자 개 쫓겨 나올 때도 있던데.
아, 피자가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야. 나오면 가면 되고 좀 천천히 걸어가도 충분히 가. 거리가.
가보자. 할만하다. 얘 나 충분히 깰만해. 진짜 진짜 갈만해.
이제 스킵?
어차피 나는 아니라.
뭐야? 아, 너 아니야?
얘는 자동 스킵맨인가 봐.
<laughs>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가자.
2분 지났는데?
바로 차네?
어, 이렇게 돼. 근데 저건 남겨야 돼. 처음에 딜에서 반카 써야 되거든. 그래서 지금 딜해야 되고. 딜 밀어야 돼. 저기 왼쪽 두 칸 반 되기 전에 반카 하러 가면은 베스트.
케어 나이스.
어차피 이제 낙서 없어서 보고
아,
이거 나가서 나가기.
나 나가고 싶은데.
저 타지고 나가. 타지고 들어가. 타지고 들어가. 타지고 들어가.
우후. 한 명 죽었다.
한 명, 한 명 죽었어.
아, 병신. 야, 됐다 됐다. 반카 반카야. 느린데? 됐다.
뭐야, 저때 피감이네?
어, 맞아. 피가면 이제부터 딜이야.
아, 씨발 뒤를 각성기를.
아, 충분해. 아직 저거 달 봤을 때 지금 베스트 시간. 충분해. 딜 충분해. 공카까지 볼 수 있어. 저거 달 반쯤 되면은 영전 나오거든. 그것만 생각.
그래서 죽은 거 워로드라서 괜찮아. 워로드 딜 약하잖아.
잡기 당할 아니야, 그거 개날리네. 이거 성부.
이것도 그냥 빡빡 때려. 계속 빡 때려.
스킬이 없어.
누웠네? 아, 살았다. 어, 정산?
하단 없네.
이거 카단 없어. 아, 이거 너무 많이 받아서.
나 어디까지 가냐?
이거 최대한 바깥으로. 공간이 가서 안전하고.
이러면 정산 하자마자 바로 영전도 나오는 거야?
영전 좀 더 뒤에. 정산 중엔 안 하지 않나? 조심. 이거 맞으면 진짜 죽는다 생각해야 돼. 쉴드 클 거라. 최대한 너 바다한테 붙는다 생각해야 돼, 딜할 때도. 중앙 돌아올 거야. 영전 나올 듯? 이거 끝나고. 아, 이거 다음에 나와? 나올 때 됐는데? 겹쳤다. 어. 잘 보고. 세 번째 신경 써도 된다.
아, 좀
아, 괜찮아. 세 번째 써도 돼. 세 번째부터 써도 돼. 그럼 안 죽어.
아, 근데 방금은 진짜 제 옆에랑 너무 헷갈렸는데?
공카 차거든? 공카 찼거든? 이거 공카 맞추면은 끝날 거임. 이거 딜 무조건 넉넉해서.
잡기!
어, 무조건 사라지면 스페.
아, 숲에서 너무 많이 던졌다.
그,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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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해주면 돼, 해주면 돼.
아, 내가 회수 안 던졌으면 씨.
아, 아니, 아니, 낙사 없어서 괜찮아. 그 공카만 맞추면 돼, 공카 차면. 못 맞추는 게 큰일 나는 거임. 저거만 맞추면 돼. 맞춘다. 이건 100% 맞춘다. 여기 딜, 계속 딜.
제발.
깼다. 이거 분적 깼다. 아닌가? 안 된다고?
여기 원래 이쯤 끝나?
어, 원래 이게 지금 끝나야 돼.
아,
영영이 안 떴는데 아직.
어, 떠야 돼. 계속 딜, 계속 딜.
근데 얘네들이 지금 쫄디라는 거 아니야?
맞아도 딜. 계속 딜, 계속 딜. 계속 딜, 계속 딜. 계속 딜, 계속 딜.
이게 마지막이다.
아, 못했다.
안 돼!
아, 씨발.
아, 제발 하느님. 이건 아니야.
아니 근데 잘했는데 이게 왜 안 되냐?
아니, 시간은 충분했거든? 근데 두 명 죽은 게 컸나 보다. 초반에 반칸 타임 괜찮았는데.
아니 근데 워로드 죽은 거잖아.
아니,
워로드도 딜 세?
딜이 이게 안 나네.
아르카나 애초에 죽었어.
응, 알카도 있고.